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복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건배사 한번 해. 빨리 간단히 건배사. 건배사, 건배사, 건배사.
일어나서 하셔야죠.
아, 같이 행사하는데요. 네, 이 자리를 만들어 주신 우리 금계 가족 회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겁게 하겠습니다.
아니, 됐어, 됐어. 오늘 아니, 다 정확히 해야지.
자, 오늘도
즐겁게 해주십시오. 다시.
오늘도
즐겁게.
10만 원
그래, 도망가면 무조건 10만 원.
아니.
오케이.
도망가면 무조건 10만 원?
오케이. 못 나오는 스폰이 뭐야?
아니요, 도망가면 10만 원.
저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온다고 그 저희에 대해서 어차피 그 말씀하시면
아직 퇴근 시간을 정해.
아니, 말씀을 중요한 말씀만 하시라고.
시간, 도망가는
저희는
예.
도망가면 10만 원.
아니.
도망이 아니에요.
아니, 먼저
저희는 저희 약속 자리에 못 오시면 미참석은 무조건 10만 원.
오.
아니, 그럼 도망가면 20만 원 합시다.
도망가면 20만 원.
도망가면.
도망가면.
도망가요.
도망가면.
형 회원이 도망가면 20이고 회장이 도망가면 50?
그럼. 오!
아! 오케이. 어허이. 아니, 회장님 빨리 말해요.
20만 원, 50만 원.
오케이.
다 크다.
자, 한잔하십니다.
빨리 말해요. 말이요.
자, 저희 50만 원.
아니.
회장 도망가면 50만 원.
회장 빨리 말. 차기 회장 말해.
뭐래 말해 빨리.
인정이 50만 원.
아니, 50만 원이야.
아니.
야, 20만 원, 50. 야, 자, 여기 50만 원.
아니.
이러다가 명진이가 범죄하다 그러는 거 아니다. <laughs> 이럴 수.
야, 정확히 얘기해, 빨리 해.
내년 내년에 최명진 사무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회장이 도망가면. 아니, 왜 회장만 얘기해.
다 도망가면
사무장 그 이동준 이 세 사람이 도망가면 무조건 50만 원 내겠습니다.
도망가면
아니, 회장님만 얘기하시라고.
엮었어.
제 말씀 저 내겠습니다.
세 사람이
야, 세 야, 세 사람이다.
아니, 자,
아니야, 아니야.
세 사람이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최명신이 회장,
안 돼, 이거 아니야.
그래요.
그다음에 이동진 사무장, 오승현이 재무장.
근데 눈에
저희 이번 회기 때 도망가면 무조건 50만 원.
아니 그러면 자 잠시만. 자 3명 중에 한 명이 없어지면 어떻게 할 거야? 3명 중에 한 명이 없어지면 50만 원?
50만 원.
최명신이가 50만 원.
50만 원.
그러면 사무장이나 재무장이 만약에 참석을 못하면 어떻게 할 거야?
최명신이 50만 원.
아니요. 100, 100, 100, 100.
아니 지킬 수 있는 거에 너 거덜나.
아니, 왔다가
너 씨발 맨날 맨날 가는 놈이 너 어떡하려고 그래.
왔다가
그냥 지킬 수 있는 걸로 하라고.
도망가면.
야 찍고 있다. 지킬 수 있는 걸로 해. 지랄하지 말고 객기 부리지 말고.
그러면 제 말을
객기 부리지 말라고.
제가 들어보세요.
객기 부리지 마.
제가 저희 회기 때
어.
도망가면
객기 부리지 마. 분명히 말했어.
들어보세요.
어.
재무장이나 사무장, 재무장 도망가도 제가 50만 원 드려요.
어 진짜?
박수! 박수!
잠깐만. 잠깐만. 셋 중에 한 명이 가도?
집행부 가면요, 형님. 집행부 가면.
알았어. 알았어. 다 같이 죽자는 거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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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뭐야? 뭐야?
알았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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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야.
건배사하겠습니다.
자, 자. 아, 자, 우리 자기 회장님. 자기 회장님. 자, 건배사 하시죠. 야, 자, 우리 회장님.
왜냐면 저희는 무조건 제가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 죽자는 얘기지. 예, 예.
그래요.
다 죽어.
다 죽겠다.
다 죽어?
누구 하나?
야, 큰일 났네. 야, 진짜.
이거 이제 다 죽을 것 같아.
너 이거 씨발, 이거 분명히 어기면 벌금 어떻게 할 거야? 1,000만 원 해, 벌금.
1,000만 원 아니라 뭐냐면
빨리 해.
회장이 책임진다.
형님 뭐냐면
책임진다고 했어요.
어기면 안 되잖아.
50만 원.
형님 뭐냐면 제가 뭐냐면 모든 일에
그럼 보증금 100만 원. 너 내가 봤을 때 보증금 100만 원 이상은 필요하거든.
회장이 책임질 겁니다.
이게 보증금 100만 원 내.
아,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보증금 넘을 것 같아.
자, 앞에서 우리 차기 회장이 건배사 하겠습니다.
네 개. 뭐야, 조용히 하고.
봐봐, 저 봐봐.
차기 회장이 건배사 하겠습니다.
때려 붙이는 거 봐봐. 다 찍었어 여기 봐봐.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진짜?
함께하면 함께.
제가 하면 함께 한다라고 말씀할 수 있어요.
알았습니다. 예, 예.
제가
함께!
한다!
아하, 회장님! I love you! 자, 오늘 일 내네, 오늘 일 내. 이거 다 증인이요. 가만 있어.